자, 게임을 사랑하는 우리 자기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게임 허츠오라는 게임입니다. 유월 십오일 오픈을 하였는데요. 제가 폰으로 다운을 받아 몇 번 진행을 해봤고, 어, 타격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자동이지만 어, 꽤나 뭐 느낌은 괜찮아서 제가 지켜보고 있다가 제가 한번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간단한 자동 방치까지는 모르겠지만 자동 게임입니다. 그냥 뭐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킬 난사하고 칼질하는 게임인데, 지금 보시면 제가 낭인을 했습니다. 낭인. 제가 그 낭인도 해보고 그 다음에 법사도 해보고 그 다음에 그 도적도 해봤는데, 도적하고 낭인 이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 낭인을 지금, 지금 처음 해보고 있는데, 오, 칼질이 빨라요. 음, 타격감이 법사보다는 가장 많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게임 자체가 내가 캐릭 하나, 본 캐릭 하나를 가지고 이 보시면은 어, 팀을 꾸려서 하는 게임인데요. 용병을 뽑아서 용병 두 마리를 같이 어, 운영하는 게임입니다. 저보다 지금 당장은 용병이 더 세요. 근데 보시면은 어, 게임을 접속해보면 이렇게 다양한 걸 주거든요. 근데 가보면 이제 지금 뭐 무슨 이벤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소모품에 가보시면 이렇게 씨에스에스까지 등급 용병을 주는 쿠폰 삼십 장을 줍니다. 이거를 열 장씩 뽑아가지고 S를 뽑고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또 탈퇴는 또 금방 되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뽑아서 S가 안 나올 것 같으면 그냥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처음부터 뽑고 나서 시작하는 게 좋죠. 자, 안 뽑힌 것 같은데요. 한번 봅시다. 팀을 보시면 어, 없죠. 여러분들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가보시면 설정, 옵션, 계정, 탈, 계정 탈퇴라는 게 있습니다. 계정 탈퇴, 안 띄고 탈퇴하면 안 됩니다. 띄고 탈퇴를 하시고 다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똑같이 우편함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똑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시다가 뽑고 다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요런 거는 사실 뭐 오픈 기념 이런 거 외적으로 나중에 또 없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하실 거라면 빨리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면 해적이죠. 도적이 아니라 해적이네요. 흑마도사. 제가 제일 처음에 해적을 했다가 마도사를 해봤는데 어, 스킬 모션이 너무 느리고 스킬 시즌 너무 느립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낭인이 가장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캐릭이 가장 좋긴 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장례.
타격감 이런 부분들이 꽤 괜찮아서 어, 게임을 제가 녹화를 하게 됐고요. 여러분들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클릭을 몇 번 하고 어, 자동 게임처럼 왔다가 갔다가 왔다 갔다 하시면 뭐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어, 돼 있네. 이렇게 이벤트 관리, 그 다음에 허츠워 신규 유저 보상 지급이라 돼 있네요. 삼 장 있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고 바로 뽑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잡 레벨업이 오 레벨 넘어야 된다고 하다 보니까 당장 안 되기 때문에 몇 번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동이동. 자동 게임에서 정말 불편한 게 뭐냐면 자동 게임인 걸 뻔히 알면서
여기요, 여기. 안녕하세요.
불편함이 있는 게임들이 좀 불편해요. 아니 어차피 자동 게임인데 불편하게 할 필요 없잖아요. 우리가 자동 게임 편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뭐 자동 게임이 재미없거나 어 뭐 비자동 게임이 재밌거나 항상 이런 법은 없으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 원하시는 S를 뽑으신 다음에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 이렇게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아직 뭐 중간 뭐 이렇게 넘어서진 않았지만 나름 타격감이 있어 어, 뭐죠? 속도도 빠르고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다른 건 없습니다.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요. 그냥 퀘스트 누르고 건너뛰고 퀘스트 누르고 건너뛰고 먹고 차고 하시면 됩니다.
물건이 얼마야?
제가 해보니까 내가 팀 리더인 나보다 그 팀 용병들이 더 세다 보니까 아마도 뽑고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음, 자,
게임은 중간 이상부터죠, 사실. 처음엔 다 비슷비슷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어때? 뭐 어때? 참 쉽지?
처음엔 좀 지겹긴 하더라도 리스테마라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진행하셔. 뭐 원하시는 게 있다면, 꼭 게임을 하겠다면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허츠고라는 게임 잘 즐기시길 바랄게요.